어제 국가대표 축구 경기 봤어요?
봤죠? 정말 재미있는 경기였어요.
오랜만에 시원하게 이겼어요.
그러게요. 어제 같은 경기력이라면 칭찬해 줄 만하죠.
어제 국가대표 축구 경기 봤어요?
봤죠? 정말 재미있는 경기였어요.
오랜만에 시원하게 이겼어요.
그러게요. 어제 같은 경기력이라면 칭찬해 줄 만하죠.
어제 국가대표 축구 경기 봤어요?
봤죠? 정말 재미있는 경기였어요.
오랜만에 시원하게 이겼어요.
그러게요. 어제 같은 경기력이라면 칭찬해 줄 만하죠.
나 지난번에 너한테 서운했어.
왜? 무슨 일 때문에?
친구들 모임에 왜 나한테는 연락 안 했어?
아, 난 다른 친구가 너한테 연락한 줄 알았지.
나 지난번에 너한테 서운했어.
왜? 무슨 일 때문에?
친구들 모임에 왜 나한테는 연락 안 했어?
아, 난 다른 친구가 너한테 연락한 줄 알았지.
나 지난번에 너한테 서운했어.
왜? 무슨 일 때문에?
친구들 모임에 왜 나한테는 연락 안 했어?
아, 난 다른 친구가 너한테 연락한 줄 알았지.
지난번 저에게 사준 과일은 잘 먹었어요.
그래요? 맛은 괜찮던가요?
네, 아주 잘 익어서 맛있게 잘 먹었어요.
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사드릴게요.
지난번 저에게 사준 과일은 잘 먹었어요.
그래요? 맛은 괜찮던가요?
네, 아주 잘 익어서 맛있게 잘 먹었어요.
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사드릴게요.
지난번 저에게 사준 과일은 잘 먹었어요.
그래요? 맛은 괜찮던가요?
네, 아주 잘 익어서 맛있게 잘 먹었어요.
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사드릴게요.
너 어제 전화도 안 받고 뭐 했니?
응, 엊그제 밤을 새고 일해서 어제는 일찍 잤어.
전화를 안 받길래 무슨 일 생긴 줄 알고 걱정했잖아.
전화기를 무음으로 해놔서 몰랐어. 미안.
너 어제 전화도 안 받고 뭐 했니?
응, 엊그제 밤을 새고 일해서 어제는 일찍 잤어.
전화를 안 받길래 무슨 일 생긴 줄 알고 걱정했잖아.
전화기를 무음으로 해놔서 몰랐어. 미안.
너 어제 전화도 안 받고 뭐 했니?
응, 엊그제 밤을 새고 일해서 어제는 일찍 잤어.
전화를 안 받길래 무슨 일 생긴 줄 알고 걱정했잖아.
전화기를 무음으로 해놔서 몰랐어. 미안.